왜곡된 역사관으로 비판을 받아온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이달 중에 해임될 걸로 보입니다. 국가보훈부 감사에서 열네 개의 비위 사실이 확인돼 김 관장이 이의 신청을 했지만 독립기념관 이사회가 모두 기각했기 때문인데요. 장슬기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일제강점기 한국인의 국적은 일본이라 공개적으로 밝혀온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일제시대에 우리나라 백성들의 국적이 어딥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국적은 일본 국적입니다. 그래서 그 국권을 되찾기 위해서 우리가 독립운동한 것 아니냐.
독립기념관장 자격이 있느냐는 지적이 잇따랐지만 김 관장은 논란의 역사관을 고수했습니다. 지난해 국정감사에서도 일제시대 한국인 국적을 묻는 질의에 일본 국적의 외지인이라 답한 겁니다. 그런데 국가보훈부가 감사를 실시한 결과 당시 독립기념관이 미리 준비한 답을 김 관장이 뜯어고친 걸로 드러났습니다. 기념관이 준비한 답변은 한일 합병조약이 불법이므로 일본 국적은 성립하지 않는다. 우리 정부의 공식 입장과 같았습니다. 여기에 김 관장이 제동을 걸었습니다. 기본 원칙은 제외해야 한다며 정부 공식 입장을 삭제하고 일본 국적의 외지인이란 자신의 표현으로 바꿔치기 한 겁니다. 보훈부는 이 문제를 포함해 열네 가지 비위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관장이 배우자와 함께 간 수목원 입장료를 법인카드로 결제하는가 하면 자신과 친한 교회 인사들에게 사유지가 아닌 독립기념관 강당을 예배 장소로 내어준 겁니다.
확인했던 비리 비위의 숫자보다도 더 많은 부분에서 잘못된 지적들이 있었다. 열네 가지 사안을 다 지금 해임 건의 사유로 보고 있고.
지난달 오일 결과를 일 차 통보받은 김 관장이 열네 개 중 열 개 비위에 대해 판단이 부당하다며 이의를 제기했지만 나흘 만에 모두 기각됐습니다. 김 관장의 해임 건의안은 늦어도 다음 주 초 이사회에 상정될 예정으로.